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춘봉TV 정중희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명언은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고통과 좌절은 그 언젠가의 승자가 겪었던 과정이다 라고 아주 멋진 말을 힐링되는 명언을 오늘 같이 보고 계십니다. 이 전기기사를 얘기를 하면은 인터넷 같은 데서 보시면은 따봤자 별거 아니다 이런 말도 하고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겸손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딴 자격증을 자랑하지 않고 그냥 조금 낮춰서 얘기한 자격증이지만 틀림없이 이 전기기사 자격증은요, 국내 기사 자격증 중에 난이도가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난이도가 탑급입니다. 예. 그런데 이 전기기사를 따신 모든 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들과 그리고 저도 그랬고요. 같은 과정을 거쳤다는 거. 그러니까 그 과정이 없으면은 그 자격증을 얻기가 굉장히 힘들고 아예 못 얻을 가능성이 더 크다. 이런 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전기기사 자격증을 딴 모든 분들은 정말 전기 전공자, 대학을 다니면서 딴 분들 정도가 아니라면은 대부분이 진짜 노력해서 자기 시간, 놀 시간 다 안 놀고 공부하고 또 주말에도 다 놀러 안 가시고 공부하시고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예, 그래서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제가 줄여드리기 위해서, 고통도 줄이면서 공부량, 그러니까 고통을 줄인다는 게 공부량을 줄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공부하면서 한 번씩 좀 즐거운 마음으로 한 번씩 미소 짓는 그런 공부가, 그런 그 과정, 고통의 과정이 조금 더 즐거운 과정으로 좀 바꿔드리기 위해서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여러분들께 선보이는 겁니다. 물론 제 영상 보시고 아이 이게 뭐야, 무슨 엉터리 아니야 이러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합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해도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또 어떤 구독자분께서 시험이 이제 점점 다가오는데 너무 불안하고 좀 이렇게 좀 겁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생각을 반대로 해보시면은 시험을 봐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시험을 보면은 떨어지던 붙던 둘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붙을 확률 50%, 떨어질 확률 50%죠. 결국은요. 붙거나 떨어지거나 중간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 보실 때 절대 긴장하지 마시고 하는 만큼 점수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운도 좌우하고요. 그날의 자기 몸 컨디션도 좌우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시험장 가실 때 밤새지 마시고 진짜 적어도 한 5시간 이상은 푹 주무시고 그리고 정신을 맑게 하셔서 가시면은 더 점수가 잘 나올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 제가 참고로 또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그 필기 시험장 가기 전에 또 제가 또 힐링되는 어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말씀을 또 영상으로 또 가능하다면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 같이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 공부 여러분 지금 잘 아시다시피 지금 2020년 제3회 전력공학 기출문제 10문제 정도 풀 거고요. 후루꾸 방법으로 약 한 10회독 이상 하신 분이라면은, 물론 10개년 이상이죠. 이 전력공학에서는 굉장히 많이 맞출 수 있습니다. 한 진짜 운 좋으면은 18개 정도를 계산 하나도 안 하고요. 어쩌다가 한 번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문제와 답만으로, 그리고 후루꾸 방법만으로 18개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진짜 공부 열심히 하신 분은 다 맞을 수도 있어요. 이번 회차는요. 그래서 이 전력공학 같은 경우가 이렇게 점수가 많이 나오면은 이건 거의 붙었다고 봐야 됩니다. 예, 다른 과목이 정말 과락만 안 나오면은 붙었다고 봐야죠. 그리고 과락이 나오는 게 가장 조금 위험한 상태입니다. 그럴 경우는 그 과목을 이론으로 정 이해가 안 되시면 그 과목을 더 외우셔야 돼요. 더 문제와 답을 더 많이 보시면은 과락을 면하는데요. 그 대신 이 전력공학이나 전기 기술 기준, 설비 기술 기준 이런 거, 혹은 하나 더 하자면은 전기기기, 여기서 문제를 더 많이 맞추도록, 특히 한글로 된 보기가 한글로 된 문제, 그걸 놓치지 않도록 꼭 정독을 많이 해줘야 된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오늘 10문제 풀 건데요. 10문제 중에서는 대략 10개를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10문제 중에서 10개, 좀 겸손하게 9개에서 10개라고 할게요. 9개에서 10개 정도 한번 오늘 10점 먹어보겠습니다. 자, 21번 볼까요? 21번 문제. 삼상전원, 이건 일단 맞출 수 있다고 할게요. 삼상전원. 자, 델타 결선을 Y 결선으로 바꾸면은 진상 용량은 어떻게 되냐? 이거는 자, 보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저 눈 아프시겠지만 죄송합니다. 이게 시험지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자, 답은 2번이죠. 자, 보세요. 자, 델타에서 Y로 바뀌면은 보세요. 이게 삼각김밥 같은 이게 덩어리가 이렇게 조각조각으로 이렇게 퍼져버리잖아요. 퍼져버리는데 이게 3분의 1로 퍼져버립니다. 3분의 1로 분해가 돼요. 그 삼각김밥 여러분 드실 때도 잘못 찢으면 삼각김밥이 막 김도 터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또 이거를 다른 말로 하자면 뭉치면 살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흩어지면 죽는다. 그러니까 흩어지면 3분의 1로, 흩어지면 3분의 1, 흩어지면 3분의 1. 이렇게 외우셔도 기억에 오래 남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3분의 1이 들어간 게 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삼각김밥이 뭉쳐 있으면은 그냥 한 1인데 이게 Y 결선으로 바뀌면 이렇게 세 조각으로 변하기 때문에 3분의 1, 진상용량이 3분의 1이 된다. 이건 기본적으로 꼭 외우셔야 됩니다. 22번 보자마자 맞았죠. 모르면 1번 찍자. 여기서는 그 삼상 삼선식, 삼상 삼선식이라는 말이 나오면요, 대부분 루트 3부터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기본적인 또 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역시 루트 3 그리고 1번 맞았죠. 자, 23번 문제, 이것도 말 문제고, 계속 보시다 보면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차폐, 뇌격에 대한 차폐에 대한 문제인데요. 거기서 가공지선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3번입니다. 자, 가공지선을 두 개로 하면은 차폐각이 적어진다. 이게 맞고요. 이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연동선이 아니죠. 지선은 ACSR. 이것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강신 알루미늄 연선. 이렇게.
외워주셔야 되고요. 차폐각이 클수록이 아니죠. 작을수록 벼락에 대한 차폐 효과가 크다. 차폐각이 작을수록. 이거는 45도죠. 45도 정도. 그래서 옳은 것은 2선으로 하면 차폐각이 적어진다. 2선으로 하면 적어진다. 2선으로 하면 적어진다. 이거 그냥 계속해서 외우시면 되시겠습니다. 24번 보자마자 맞았죠. 모르면 1번 찍자. 경감 대책이 아닌 것. 배전선의 전력 손실을 줄이려면은 자, 역률을 개선해야 되고요. 전압을 높여서 배전을 해야 되고요. 부하의 불평형이 안 생기게끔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다중접지 방식은 아니고요. 얘는 일선 지락 사고와 연관이 된 그런 보기입니다. 다중접지는 일선 지락이다. 나머지가 맞는 거죠. 자, 25번 또 보자마자 맞았죠. 모르면 1번 찍자. 그래서 여러분 그 오해하실 부분이 있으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린데요. 모르면 꼭 1번 찍자라고 해서 꼭 1번을 찍으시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번호 2번, 3번, 4번 다 괜찮은데요. 그거를 지그재그로 뭐 3번 찍었다, 2번 찍었다, 1번 찍었다 하지 마시고 하나만 딱 정해가지고 10년치면 10년치, 30년, 30년 너무하네요. 15년치면 15년치를 다 그 번호로 찍으세요. 잘 이해가 안 가고 모르는 거는. 그러면은 그 공부량이 사지선다이기 때문에 약 25% 공부량을 줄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느끼는 고통이 25% 줄어든다는 말씀이에요. 자, 그리고 모르면 무조건 그 번호만 찍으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꼭 틀리라는 법이 없습니다. 이걸 후루후루 맞춰버리면은 기분이 정말 좋은 거죠. 자, 이거는 이 그림은 그냥 외우시고요. 0.6 답을 외워버리시는 게 가장 속 편합니다. 이거는 이제 실기 가면은 이런 문제를 진짜 지겹게 푸시게 될 거예요. 자, 26번 이거 맞출 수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제일 먼저 나온 숫자가 답이 될 확률, 이거 문재인입니다. 그러니까 문제 안에 답이 있어요. 문재인. 자, 문재인입니다. 문제 안에 답이 있다. 자, 맨 처음에 나오는 숫자 7하고, 그 다음에 이 한글이, 한글 안에 답이 있는데요. 자, 보세요. P70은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기 때문에 무시하시고 뒤에 조그맣게 90이라고 된 것도 무시하세요. 자, 그럼 이 숫자만 답이 있는데, 자, 보세요. 7이 있기 때문에, 자, 7 들어간 거, 자, 1, 2번도 있고, 이렇게 4번도 있죠. 자, 그러면 1.7인가 2.7인가 이렇게 헷갈리실 텐데, 여기 답이 써 있죠. 1, 1이라고 써 있습니다. 1, 7 해서 그 보기가 들어간 것을 그냥 조용히 체크해 주시면 바로 답을 쓸 수가 있죠. 이런 게 바로 후루꾸입니다. 27번. 27번. 이건 역시 위의 문제하고 거의 흡사한 그런 문재인입니다. 또 문재인. 문재인. 자, 어디에 답이 숨겨져 있는 거 있나 볼까요? 자, 맨 처음에 L 나오죠. L. 자, 이건 숫자가 없기 때문에 얘는 없어요. 또 L은 다 있죠. 이렇게 L. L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별로 상관이 없는 거고. 그다음에 LE 어딨죠? LE. LE. 자, LE 먼저 나왔죠. LE. 자, LE 나온 거. 얘밖에 없네요. 얘밖에 없어. LM이죠? 이거 아닙니다. LM 아니고. 자, 그럼 LM이라고 또 나와 있죠. 이렇게 LM이라고. 이렇게 해서 쉽게 L까지, 아, 죄송합니다. L까지 이렇게 같이 묶어서 답이 문제 안에 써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출제하신 그 출제자분은 정말 천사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28번도 맞았죠. 모르면 1번 찍자. 자, 여기서 표피 효과에 대해서 쉽게 암기하는 법을 알려드리자면, 표피 효과라는 말이 나오면요, 얘는 다 비례합니다. 다 비례. 제가 크게 써드릴게요. 다 비례. 반비례하면 틀린 거예요. 옳은 것은 비례한다. 표표효과는 대부분 문제가 다 비례입니다. 다 비례. 이게 반비례는 틀린 거예요. 그래서 표표효과 나왔다. 그러면 비례한다. 이것만 찾으시면은 대부분 맞추실 수가 있는 거죠. 29번 이것도 맞출 수 있죠. 배전선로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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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뭐 전압 강하율이고 뭐 자, 문제 계속 읽어볼까요? 뭐 어떻게 되는가? 이거는 진짜 자주 나오는 문제죠. 자, 이 문제는 이 전압을 두 배로 승압을 하면요. 그러니까 3에서 6으로 승압을 하면은 전압 강하율, 그러니까 전압 강하율이 어떻게 되나? 이게 전압 강하율이죠. 전압 강하율이 어떻게 되는가? 그러니까 전압 강하율은 대부분 이게 V2분의 1 델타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자, 3에서 6은 두 배로 늘었잖아요. 그러면 전압 강하율은 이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배, 그러니까 분수 형태인데 밑에가 두 배로 늘어납니다. 이렇게 두 배로 늘었지만 얘는 제곱으로, 그러니까 제곱으로 늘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 분수 형태와 그리고 숫자 4 잘 나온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걸 같이 묶어서 외우시면 되고, 이것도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전압 강하율 뭐 이런 거 물어보면 대부분 4분의 1이에요. 대부분 4분의 1. 자, 마지막 30번 문제. 자, 이것도 맞출 수가 있겠죠? 자, 계통의 안정도 증진 대책이 아닌 것은 선로의 회선수를 감소시키는 게 아니고 안정도를 증진시키려면은 증가를 시켜야 됩니다. 증가를 시켜야, 회선수를 증가를 시켜야 리액턴스가요 감소가 돼요. 그러니까 작아지죠. 감소가 돼서 선로의 회선수를 항상 증가시켜야 됩니다. 나머지 읽어볼까요? 발전기나 변압기의 리액턴스를 작게 한다. 리액턴스 얘가 빌런이에요. 빌런. 전기계에서는 빌런입니다. 이게 나쁜 놈이에요. 아주. 그렇기 때문에 리액턴스는 항상 적은 게 좋습니다. 선로 회선수를 증가시키면은 감소는 틀린 거예요. 리액턴스가 감소하기 때문에 안정도가 높아지고요. 중간 조상 방식을 채용해도 안정도 증가, 고속도 재폐로 방식을 채용해도 안정도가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10문제에서 대략 애매한 거 하나 빼면은 약 9문제에서 10문제 정도 맞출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운 좋은 회차를 만나시게 되면은 여러분이 후루꾸 전기 공부 방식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오히려 이론을 어중간하게 공부하면 더 많이 틀리는 경우가 생긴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문제와 답을 정확히 외워버리면은 나왔던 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요. 정말 어려운 회차가 아니면은 대부분 60점, 61점 혹은 조금 공부 더 열심히 한 분은 65점 이상으로 붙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처음에 한 번 정도 떨어졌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그 회차가 유난히 어려운 회차인 경우가 그런 경우가 걸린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자신의 공부량이 조금 부족했다. 조금 부족했다. 진짜 90%는 열심히 하셨는데 10%가 모자라가지고 단 몇 문제 때문에 그냥 다음 회차를 노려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매 회차 1, 2, 3, 4회 기회가 되시는 한도 내에서 계속 보시는 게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드리는 말씀이 들이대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들이대, 들이대. 김은국이라는 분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자, 어쨌든 오늘 여러분 열 문제 푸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시험이 며칠 안 남았는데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